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저희를 지으시고 이끄시며 사랑과 자비로서 돌보시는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십구로 혼란스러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가운데 지난 한 주도 저희들을 주님의 따스한 날개 품 안에 품어주시옵고 눈동자같이 지켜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지난 이천십구 년 말부터 시작된 코로나십구라는 이 질병은 하나님이 내리신 형벌이 아니라 인간의 교만과 타락으로 인해 저희 스스로가 자초한 재앙임을 깨닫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저희들을 사랑하사 지금 이 순간도 저희가 회개의 길로 들어서기를 기다리고 계시며 회개의 길로 들어서기만 한다면 이 코로나십구를 헤쳐나갈 지혜와 힘과 용기를 주실 것임을 믿습니다. 그리하여 이 사태가 지난 후에는 저희들의 삶을 코로나십구 이전의 상황보다 더욱더 풍성하게 하실 것임을 굳게 믿습니다. 그러므로 지금은 하나님 아버지께 저희의 죄를 진심으로 고백하는 회개의 시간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고 아버지 앞에 나아가 두 무릎 꿇고 참회의 기도를 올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은 자신이 너무나도 연약함을 잘 알기에 이 세상을 주님 뜻대로 잘 살아가다가도 어느 한순간 세상의 유혹에 너무나도 쉽게 넘어감을 고백합니다. 스스로를 잘 컨트롤해 나가다가 어느 한순간 너무나도 쉽게 흐트러짐을 깨닫습니다. 바위처럼 굳세다고 생각했던 저희들의 의지가 어느 한순간 너무나도 허무하고 쉽게 무너지는 경험을 수없이 해왔음을 주님 앞에 솔직히 고백합니다. 그러므로 저희들 마음의 중심에 있는 자아를 없이 하시고 대신 그 자리에 성령께서 임재하시어 저희의 육체와 저희의 영혼을 주관하시고 이끌어 가주시옵기를 하나님 아버지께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하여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방법만이 저희들이 이 험난한 세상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 뜻대로 온전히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신 말씀을 기억합니다. 하오니 주여, 바라옵건대 방언, 치료, 환상, 계시, 예언과 같은 성령의 은사를 사모하는 주님의 자녀가 되기보다는 사랑, 희생, 봉사, 겸손, 인내와 같은 그러한 성령의 열매를 더 사모하는 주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기독교 신앙의 진정한 본질을 잃어감으로 인하여 주님을 믿는 신앙인들을 향해 때로는 손가락질하고 야유하며 어리석다 비웃는 이 시대에 아버지의 진정한 복음을 전하는 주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고 이 시대를 살아가는 이들에게 삶의 모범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여 주님의 말씀을 비웃었던 이들이 아버지의 진정한 아가페 사랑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고 언젠가는 그들이 주님의 품으로 들어와 아버지 앞에 순종하는 복된 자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십구를 비롯한 고난으로 인하여 저희들 하루하루를 힘겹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질병이 끝없이 지속될 것만 같은 공포와 이제는 삶의 바닥이 보이는 어려움 속에서 하루하루를 눈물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님, 저희들의 눈물을 외면치 마시옵고 아버지의 따스한 손길로 닦아주시옵소서. 저희들의 삶의 힘겨움으로 인해 주님을 원망치 말게 하여 주시옵고 이 고통의 터널을 아버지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으로 무사히 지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 터널의 고통의 터널 끝에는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운 축복과 은총이 기다리고 있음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날에 주님께서 주신 은혜에 목청껏 소리 높여 찬양하며 감격의 눈물을 흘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지금 이 장소에 자리를 함께하지 못하고 인터넷을 통하여 각자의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성도님들이 계십니다. 비록 물리적 공간적으로는 떨어져 있을지라도 오늘 목사님을 통하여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에 모든 성도님들 동일한 은혜를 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말씀의 양식을 전해주시는 조재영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그의 건강을 항상 지켜주시어 지치거나 고달지 않게 하여 주시옵고 언제까지라도 주님의 충실한, 충직한 목자로서 저희들을 인도하며 양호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또한 이 시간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하실 때에 성령께서 함께 하시어 저희들의 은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여 그 말씀 붙잡고 내일부터 새롭게 시작되는 한 주 주님의 신실한 자녀들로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제는 예배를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예배의 시종을 온전히 주님께 맡겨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